사랑합니다. 오늘은 여호사밧 때 일어난 부흥의 원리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 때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공부한 대로 아사 왕이 위대한 부흥을 경험했지만 훗날 흔들립니다. 그런데 그가 부흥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이 원리였기 때문에 그 원리를 아들이 발견하고 가슴에 새긴 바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때 아버지의 부끄러운 역사를 청산하고 다시 부흥하는 이런 역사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호사밧이 어떻게 위대한 부흥을 일으켰는가라고 보니까 일 절에 스스로 강하게 했다는 말이 나오고요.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율법책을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가르치게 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흥은 어떻게 언제 일어나느냐? 단호한 신앙의 결단이 있는 자리에서 부흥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서 때가 되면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때가 되면 자녀가 세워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님 때에 결단이 필요합니다. 담임 목사가 영적인 결단을 할 때 교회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적당히 양다리 걸치며 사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부분에 관하여 우상을 섬기지 않을지라도 누군가가 거기를 걸어갈 때 말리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유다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왜요? 은근히 바라는 게 있으니까요. 남편이 주의를 범하고 예배자리를 떠나서 돈벌이를 할 때 단호하게 부인이 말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은근히 그걸 내버려 둘 때가 있습니다. 바라는 것이 있는 거죠. 그래서 부흥의 불이 꺼져버리는 겁니다. 우리 단호한 결단, 버릴 건 버리고 자를 건 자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중요한 원리가 부흥을 확산시켰다는 겁니다. 나 혼자 뒤집어지는 것도 중요한데 함께 뒤집어질 때 엄청난 파워가 있죠. 그래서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세대통합 목회 컨퍼런스를 열고 자녀들과 함께 특별히 계시록 공부를 하고 제 나름대로 몸부림을 칩니다. 확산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을 제단으로 바꾸어서 수직적 계승 구조를 이렇게 만들라고 외치고 가정 제단을 세우고 확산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학교를 세웠습니다. 그 학교도 신앙 공동체로서의 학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부흥을 확산시키는 부흥의 통로가 됩시다. 우리 때에 부흥의 불길이 더 강력하게 타오르도록 몸부림치는 한 주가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흥의 통로로 살라고 우리를 이 땅에 세워두셨는데 적당히 현실에 타협하며 살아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주신 말씀을 따라 성령의 도움받아 결단하고 자르고 떠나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부흥의 원리를 후대에게 가르치고 여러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여 확산의 은혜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해대통합 목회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 동안 더 큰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부흥 미션!